멸콩 취미 주식 채널입니다. 에스엔시스 오아 신성델타테크. 신성델타테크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계속 제가 중계방송 해드리고 있습니다. 신성델타테크가 올라야 되는데, <clears throat> 자, 코스피 코스닥이 그나마 어, 낙폭을 줄이거나 어, 멈추고 있습니다. 이거를 먼저 안 볼 수가 없다 라는 겁니다. 다행히도 코스닥 이십일선 지지받고 오늘도 어, 장막판에, 아니 장시작 초반에 어, 이십일선 딱 딛고 꼬리 그리고 올라오고 있어요. 아, 요 상태만 유지하면은 어, 건전한 조정이었다. 지나고 난 다음에 아는 거죠. 예. 이십일선을 어, 회복해주는 어제 어, 양봉이 진짜 다행이다. 요대로만 타고 올라가면 된다라는 겁니다. 코스피, 코스피 어쨌든 어, 오일 이평선 아래 있을 때는 어, 이 긴장을 늦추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오일선 아래 있으면은 코스피 지수도 마찬가지, 종목이든 마찬가지 오일선 안에 아래 있으면은 어, 오일선을 반드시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와야지 우상향으로 꺾든지 말든지 한다라는 겁니다. 예, 지금 어, 코스피도 코스피도 오일 이평선을 오늘 야, 돌파해주면 좋아요 구독인데, 코스닥은 여기 있죠. 코스닥은 여기 있습니다. 근데 코스피가 더 좋은 게 신고가를 그리고 난 다음에 어, 눌림을 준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같은 조정일지라도 코스피는 어디 갔어? 코스피는 그렇죠. 직전 고점 이거 여기 돌파하고 돌파하고 그렇지. 이거를 돌파하고 눌림을 주기 때문에 어, 잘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아, 여기가 이제 신고가 영역이잖아요. 이것도 월봉으로 어, 직전 고점 돌파했기 때문에 어, 더 좋고, 코스닥이 문제죠. 코스닥이. 어, 코스닥은 어, 물론 일봉상으로 직전 고점을 돌파했지만 크게 보면은 아직은 어, 더 극복해야 될 자리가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어, 구백이십 포인트 정도 돼 보이는데, 어쨌든 오일 이평선 두 개 다 돌파해야지 아, 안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오일 이평선 아래에서는 위험관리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먼저 에스엔시스 신규 상장 종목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상장 당일 캔들이 제일 중요하다. 신규 상장주는 상장 당일, 어, 시가 종가, 양봉이면 시가가 아래겠죠. 종가가 위에고, 종가를 깨지 말아야지 시가까지 갈 수 있고 고가까지 갈 수 있고, 종가를 깨버리면 이렇게 방황하다가 또 종가 돌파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에스엔 오늘 그나마 양봉 그려주고 있네요. 자, 직전, 직전 저점을, 아, 깬 걸 이거 요 자리 있죠. 요 자리, 아, 구월 십구일 저가, 아, 요 꼬리 있죠. 꼬리, 요 꼬리, 꼬리 지점을 오늘, 어, 여기서 마감해야 됩니다. 요 위에 올라와야 된다. 이것도 또 오일 이평선 아래, 그렇죠. 오일 이평선 아래, 어, 위험 관리 필요하다. 이거 오일선 돌파 못한 거거든요. 이거 종가로 마찬가지. 오일 이평선 아래에서 언제든지 뭐 무너져도 뭐 할 말은 없다. 그러나 오늘, 어, 양봉 보여주면서 직전 저점, 어, 사만 삼백오십 원이네요. 지금 사만 육백 원이거든요. 좋아요 구독이네. 요대로만, 어, 마치고 일이평선 돌파하면 요 상방으로 가는데 어디를 통과해야 된다. 결국은 이게 시가 음봉이잖아요. 상장 당일 종가가 여기죠. 종가, 종가 여기서 돌파하고 고가까지 갔죠. 아니 시가까지 갔죠. 시가 무너지니까 직전 고점 쌍봉 나오고, 그렇죠. 또 종가 무너지니까 추가 하락되고 기술적 반등 종가까지, 어, 나왔다가 밀리, 밀린 거죠. 그래서 지금 어쨌든, 어, 요 자리, 요 꼬리 자리 돌파하고 이쪽으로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지, 어, 상장 당일 종가가 여기죠. 종가 돌파하고, 어, 다시, 어, 시가짜리까지, 그렇죠, 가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요 시가자리, 아, 종가자리를 넘어가야지, 어, 저 동네까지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어, 여기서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은, 어, 중간값까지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자리까지 반등 나올 수 있거든요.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자리 얼마입니까? 사만 팔천육백 원짜리까지 반등 나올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 제일 중요한 건 오일선 돌파가 나와줘야 된다. 그전에는 물타기를 안 하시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돌파하고도 다시 밀리는 판인데, 음. 자, 그 다음에 오아. 자, 이게 오일선 돌파입니다. 이게 오일선 돌파예요. 어, 요 오일선 돌파 화살표 나오죠. 어, 오일선 돌파, 아, 요거 유지해야 된다 라는 겁니다. 마찬가지 오아도, 어, 시가가 여기고 종가가 여기죠. 이 기술적 반등 나올 때, 어, 종가 자리까지 한번 가까이 나온 거예요. 어, 그래도 오일 이평선을 돌파하고 유지해 준다면, 그쵸? 이렇게 안 올라도 되니까 오일 이평선만 깨지 않으면은, 어, 반등 한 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요런, 요 시-, 돌파했다가 실패했고 다시 돌파하고, 그렇죠. 다시 실패하더라도 다시 돌파하면 그때는, 어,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어, 종가자리 돌파해야지 저 고가까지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단기적으로 기술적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은, 어, 대부분 고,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자리 반등이 나와요. 어, 그래서 이, 이것도 마찬가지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자리인, 어, 만 사천구백 원짜리까지, 아니지 왜 이래? 어, 어, 그렇죠. 만 사천구백 원 자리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 라는 겁니다. 어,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어, 최근 저점 만 천팔백삼십 원 요 자리 깨면 안 됩니다. 어, 요 자리 깨면 안 된다. 어, 기술적 반등, 어, 나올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오일선 돌파도 중요하지만, 어, 만천, 어, 구월 이십오일 저가, 어, 요 자리 절대 깨지 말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또, 어, 하락 파동이 진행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신성델타테크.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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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린저 밴드. 어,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이 볼린저 밴드 타고 내리는 게 이게 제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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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 요런 거. 어, 볼린저 밴드 안쪽으로 들어오는 양봉 하나 이거 나와야 된다 라는 겁니다. 계속 저점이 낮아지고 있어요. 어, 요 저점에서 어, 사백팔십일 선 깬 저점 계속 낮아지고 있고, 이게 지금 어디까지 내려갈지, 음, 적어도 물타기는 하지 않는다 라는 겁니다. 제 말은. 이제 요, 요 라인까지 다 깨졌으니 제가 다른 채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요 아래까지 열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 횡보하던 요 자리, 그렇죠. 여기 횡보하던 요 자리, 요 자리로 올라와야 돼요. 요 자리로 올라와야 된다. 아, 지금으로서는 좋아요, 구독을 어, 양봉 전환해가지고, 어, 볼린저 밴드 안쪽으로 들어오는 양봉 하나 나와주면 그때 기술적 반등 이용해서 요 라인, 어, 상한가 치기 즉, 직전, 어, 요 횡보하던 라인까지 올라와야 된다. 그래야지 우상향할 수 있는, 그죠? 이 사백팔십일 이평선을 뚫지는 못해도 한번 건드렸거든요. 어, 백이십일 선도 한번 건드렸고, 어, 지금으로서는 여기 횡보하던 라인 얼마입니까? 오만 팔천 원. 어, 이 직전 저점 오만 팔천 원 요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 위로 다시 올라가야 된다 라는 겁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